이번 동영상은 제품 성능 요구 조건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성능 요구 조건이란 만들고자 하는 제품의 기능 및 사용 조건에 대한 요약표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각 제품마다 원하는 조건이 달라 정확하게 정의하기는 어렵습니다. 제품을 구매하려고 하는 구매자의 요구 조건이 최우선으로 검토 대상이 됩니다. 그렇다고 만들 수도 없는 조건에 대해서는 제품 개발에서 대안, 제시 또는 조건의 변경 등을 요청하여 서로 협의하에 변경하기도 합니다. 제품군을 휴대용 제품과 고정형 제품군으로 분류해 보겠습니다. 먼저 휴대용 제품의 경우 스마트폰과 cooling neckband 제품의 요구사항을 대략적으로 정리하여 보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입니다. 성능 요구 조건이 배터리가 들어가고 힌지가 들어갑니다. 사용 연령대가 다양합니다. 가방 속이나 손에 들고 다닙니다. 디자인 및 개발 쪽에서의 검토사항입니다. 배터리가 오래 가야 하고 사용시간에 맞는 배터리를 선정해야 합니다. 힌지는 상용품을 찾아서 적용해야 합니다. 사용성이 직관적으로 편해야 합니다. 잔충격과 떨어졌을 경우에 동작을 해야 합니다. Cooling neckband 성능 요구 조건에 대해서 정리하겠습니다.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목에 걸었을 때 어울려야 합니다. 동작 확인이 편해야 합니다. 제품이 가벼워야 합니다. 디자인 및 개발 검토 사항입니다. 배터리가 오래 가야 하고 사용 시간에 맞는 배터리가 선정되어야 합니다. 디자인에서 여러 형태로 검토 진행을 합니다. 램프의 색상 변화를 줘서 직관적으로 변화하는지 검토합니다. 플라스틱 또는 알루미늄 재질로 검토합니다. 휴대용 제품군의 특징은 배터리가 들어가서 휴대를 편하게 할 수 있어야 하며 제품의 안정성과 무게에 대한 조건이 대부분입니다.
고정형 제품의 경우 LED 등과 정수기 제품의 요구사항을 대략적으로 정리하여 보겠습니다. 먼저 LED 등입니다. 성능 요구 조건은 220명 가정용 기기입니다. 전문가 및 일반 유저가 설치합니다. 경쟁 업체가 많습니다. 제품이 가벼워야 합니다. 디자인 및 개발 검토 사항입니다. KC 인증 등의 안전장치가 필요합니다. 설치 방식이 간단해야 합니다. 제작 단가를 줄여야 합니다. 난연 플라스틱 재질도 검토 대상에 포함이 됩니다. 정수기입니다. 성능 요구 조건은 220용 가정용 기기입니다. 얼음이 나와야 합니다. 작동이 편해야 합니다. 쉽게 움직여서는 안됩니다. 디자인 및 개발 쪽 검토 사항입니다. KC 인증 등의 안전장치가 필요합니다. 제빙 기능을 소형화시켜 제품 안에 넣어야 합니다. 작동 시 음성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무게중심이 아래에 있고 미끄럼 방지 패드 등을 적용합니다. 고정형 제품군의 특징은 상형으로 220 전기가 들어가는 특징이 있으며 설치 및 고정에 대한 전문가 또는 일반 사용자가 접근이 쉬워야 합니다. 이제 디자인 단계의 요구 조건과 제품 설계의 요구 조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디자인 단계의 요구 조건은 다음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품의 외관을 디자인하는 것이 주 목적인 단계로 외부에 보이는 형상과 사용성에 대한 정의, 예를 들어 동작 방식과 동작 확인 등이 있겠고, 앞에서 보았던 휴대형이냐 고정형에 따라 요구사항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상기 정의는 제품의 판매가에 따라 정의될 수도 있습니다. 제품 설계 단계의 요구 조건은 다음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품의 성능 요구 조건에 맞는 제품 설계가 가능한지 여부 검토입니다. 예를 들어 방수, 방진, 배터리 사용 유무 등이 요구사항인데, 방수도 생활 방수인지, 군대에서 사용하는 제품의 방수인지 등의 상세한 사용 조건에 따라 현재 디자인되어 있는 상태로 진행이 가능한지를 검토합니다.
사용 조건과 디자인이 매칭이 안 되는 경우는 재질의 변경 또는 디자인의 변경을 통해 최대한 제품의 성능 요구 조건에 맞게 검토합니다. 상기 정의는 개발 단가에 따라 요구 조건이 적용, 미적용으로 정의될 수 있습니다. 보통의 개발 단가의 정의는 판매가의 50% 이하로 책정을 합니다.
이상으로 제품 성능 요구 조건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